안녕하세요. 금화인테리어입니다. 작은 평수의 신혼집 인테리어를 알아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 주목하세요. 삼십 년 된 복도식 아파트도 화사한 신혼집 인테리어가 가능하답니다. 지금 보실 현장은 부천에 있는 한라마을 십칠 평 복도식 아파트인데요. 앞서 보시다시피 곰팡이로 노후가 진행된 현장이었습니다. 이를 어떻게 리모델링 했을지 설레는 신혼집 인테리어의 시공 후 모습 함께 보시죠. 이번 한라마을 현장은 현관과 주방, 그리고 거실, 발코니까지 일자로 이어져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조금이나마 답답함을 덜어주기 위해 중문 설치를 하지 않은 채 진행되었는데요. 여기에 부드러운 곡선의 아치형 게이트로 거실과 주방 공간을 나눠주면서 인테리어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신혼집 인테리어엔 집안 분위기를 up 해주는 화이트 인테리어가 딱! 거실 한편의 벽면엔 부족한 수납 공간을 채우기 위한 붙박이장 설치를 진행하였습니다. 각 칸마다 내가 원하는 형태의 수납으로 지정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거실에서 바로 보이는 발코니 공간을 살펴볼까요? 기존엔 곰팡이가 가득했었지만 이제 새집 같은 깔끔한 발코니로 재탄생하였습니다. 여기에 단올림 시공도 진행하셨고요. 이젠 주방으로 넘어와 볼게요. 깔끔한 화이트 상하부장 덕분에 집안의 분위기가 훨씬 더 살아나는 느낌이 나는데요. 여기에 요즘 유행하는 무광수전과 사각 싱크볼로 고급스러움을 더해주었답니다. 싱크대를 보다 보니 그 옆에 벽장이 눈에 띄지 않으시나요? 네, 원래 이 자리에 큰 벽장이 자리하고 있었지만 실용적인 공간도 아니었고 오히려 열 평대 아파트를 더 좁아 보이게 만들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실용적인 공간으로 재탄생시키고자 수납이 가능한 오픈형 벽장을 제작해 주었답니다. 그리고 욕실 역시 화이트 인테리어의 조화로운 밝은 톤의 타일로 꾸며보았어요. 선반이 부족했던 기존 욕실의 단점을 제거하고자 욕실 젠다이 설치, 그리고 선반형 해바라기 샤워기를 설치하였습니다. 한눈에 봐도 생활의 질이 한층 더 높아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살펴볼 한라마을의 입구방입니다. 워낙 협소하기도 했지만 기존의 난해한 인테리어 때문에 공간이 더욱 답답해 보였는데요. 모두 주목! 이를 개선하기 위해 최선책으로 슬라이드 도어를 설치했습니다. 입구방에 슬라이드 도어라 인테리어 효과도 있으면서 자리 차지도 적어 입구방 같이 규모가 협소한 공간에 아주 딱인 것 같아요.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예쁜 신혼부부에게 잘 어울리는 신혼집 인테리어 현장. 이번 한라마을 현장을 가보니 작은 평수의 구축 복도식 아파트라도 신혼집 인테리어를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저희 금화인테리어는 시공 전과 후가 확실한 인테리어 공사를 통해 여러분의 행복한 보금자리를 만들어드립니다. 더욱 자세한 열 평대의 신혼집 인테리어는 저희 금화인테리어에 문의주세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